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화인 건설화재 보험금 분쟁연구원 김해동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상가화재 발생 시 대처 방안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화재의 경우 한 점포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빠르게 다른 점포로 확대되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축 상가의 경우 어느 정도 소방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지만 노후한 상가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못한 관계로 화재 발생 시 그 피해 규모가 더욱 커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최근에 발생한 화재 사건을 예를 들자면 동대문 평화시장 화재 사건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동대문 평화시장의 경우 직물, 원단을 도소매하는 공간으로 원단에서 발생하는 분진과 장기간의 물건 보관으로 인하여 많은 먼지가 쌓여 있었고 아울러 가연성 물질도 매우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유로 화재가 발생하고 또 불길을 잡고 잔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2차적으로 추가 화재가 발생하여 화재 진압에만 10시간 이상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이렇듯 평화시장 같은 노후한 상가 화재의 경우에는 화재의 원인이 다양하게 존재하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에어컨 화재 사고의 60% 이상은 실외기의 청소 불량으로 화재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화재 사건의 경우 주변의 모든 것이 연소되어 화재 원인을 밝혀내는 일은 매우 복잡하고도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화재 사고로 입은 피해를 최대한 보상받기 위해서는 화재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초등조사와 화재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듯 상가 화재와 관련하여 고민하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건설화재 보험금 분쟁연구원과 상담을 통해 해결책을 마련하시는 것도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판단됩니다. 저희 법무법인 화인 건설화재 보험금 분쟁연구원에서는 상가 관련 화재 사고 시 신속한 현장조사, 화재 감식, 국과수 감정서 등을 근거로 화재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여 사회적, 경제적 약자인 피해자가 갑작스러운 화재 사고로 조금이라도 경제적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피해자의 편에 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